안녕하세요. 동양지혜방입니다. 오늘은 반야심경 정종분의 네 번째 부분, 바로 찬탄분을 이야기와 비유, 명상과 실천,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의 울림을 남길 수 있는 다양한 방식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찬탄분은 반야바라밀다의 지혜가 얼마나 위대하고 소중한 것인지를 감탄과 환희의 마음으로 표현하는 대목입니다. 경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위대한 주문이요, 가장 밝은 주문이며, 더할 나위 없이 뛰어난 주문, 그 어떤 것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다. 이 주문은 모든 괴로움을 없애주며 진실로 허망함이 없다. 여러분, 혹시 어릴 적 마법의 주문을 외워본 적 있으신가요? 아브라카다브라, 수리수리 마수리. 이런 주문을 외우면 뭔가 신비로운 힘이 생길 것 같았던 기억 한 번쯤 있으시죠? 불교에서의 주문, 즉 주는 마음의 어둠을 걷어내고 삶의 괴로움을 뛰어넘게 하는 진짜 마법과도 같습니다. 찬탄분에서는 반야바라밀다를 대신주, 대명주, 무상주, 무등등주로 찬탄합니다. 대신주 가장 위대한 주문, 대명주 가장 밝은 주문, 무상주 더할 나위 없이 뛰어난 주문, 무등등주 그 어떤 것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 이 네 가지 표현은 단순한 찬양을 넘어 반야바라밀다의 지혜가 우리 삶에 미치는 깊고 강력한 영향을 상징합니다. 여러분이 삶에서 정말 힘든 순간 마음속으로 이 주문을 외워보세요. 반야바라밀다, 반야바라밀다. 마치 어둠 속에서 등불을 켜는 것처럼 마음이 조금씩 밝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한 번은 어두운 동굴 속에서 길을 잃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손에 작은 등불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 등불이 없었다면 그는 길을 찾지 못했을 것입니다. 반야바라밀다의 지혜는 바로 그 등불과 같습니다. 우리 마음속 어둠을 밝히고 길을 잃지 않게 도와줍니다. 혹시 여러분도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어둡고 답답할까? 앞이 보이지 않아 불안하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때마다 반야바라밀다의 주문을 떠올려 보세요. 마음속 등불이 켜지고 조금씩 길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불교에서의 주문은 단순히 신비한 소리가 아니라 마음의 본성을 일깨우고 집착과 번뇌를 끊어내는 실천의 힘을 상징합니다. 예를 들어 어릴 적 무서운 꿈을 꾸고 깨어났을 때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스스로를 다독였던 기억 있으신가요? 이런 말 한마디가 마음의 두려움을 조금씩 녹여줍니다. 반야바라밀다의 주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에서 힘들고 지칠 때 이 주문을 마음속으로 반복해 보세요. 반야바라밀다, 반야바라밀다. 마음이 차분해지고 불안과 걱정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찬탄분에는 깨달음의 환희와 감탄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반야바라밀다의 지혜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어둠을 밝히고 삶의 괴로움을 뛰어넘게 하는 가장 강력한 힘임을 찬탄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랜 고민 끝에 문득 마음이 환해지는 순간, 아, 이제 알겠다 하는 깨달음의 순간 말이죠. 그 순간의 기쁨과 환희, 바로 그 감정이 찬탄분에 담겨 있습니다. 이제 잠시 짧은 명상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리에 편안히 앉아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봅니다. 마음속으로 반야바라밀다, 반야바라밀다, 반야바라밀다. 이 주문을 조용히 반복해 보세요. 내 마음속 괴로움, 불안, 두려움, 집착 조금씩 옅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마치 흐린 유리창을 닦아내듯 내 마음이 점점 맑아지고 평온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찬탄분의 가르침은 우리의 일상에도 깊이 스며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상처받았을 때 이 괴로움도 인연 따라왔다가 사라질 것임을 믿어보세요. 미래가 불안할 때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며 반야바라밀다의 지혜로 마음을 다스려 보세요. 욕심과 집착이 커질 때 모든 것은 잠시 머물다 흩어지는 인연임을 떠올리세요. 이렇게 하루에 한 번 반야바라밀다의 주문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해 보면 내 삶이 한결 가벼워지고 마음은 더 평온해질 것입니다. 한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왔지만 나이가 들어 외로움과 허무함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동네절에서 반야심경을 처음 듣게 되었습니다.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말을 듣고 할머니는 매일 아침 반야심경을 조용히 읊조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아무 변화가 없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과거에 대한 후회, 자식에 대한 집착, 외로움이 조금씩 옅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할머니는 말합니다. 반야심경은 내 마음의 약이야. 이 주문을 외우면 마음이 맑아지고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하게 느껴진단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반야바라밀다의 주문을 마음에 새겨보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만의 마음의 주문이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이 또한 지나가리라. 나는 나답게 살아갈 거야. 이런 말들이 우리 마음을 다독여주는 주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반야심경의 찬탄분에서 반야바라밀다라는 가장 강력한 주문을 배웠으니 이제부터 힘들 때마다 이 주문을 마음속으로 외워보세요. 반야바라밀다. 모든 괴로움을 없애주는 지혜의 힘이여, 내 마음을 맑게 해주소서.
이제 오늘의 찬탄분 해설을 마치며 작은 다짐을 해봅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에 괴로움이 찾아오면 반야바라밀다의 주문을 떠올리겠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인연 따라왔다가 자연스럽게 흩어지는 것임을 믿겠습니다. 내 마음의 안경을 닦아 더 맑고 평온한 하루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동양지혜방에서 전하는 고전의 한 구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마음을 맑히는 지혜로 여러분 곁을 지키겠습니다.